안녕하십니까. 10월 13일 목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적배 쪽입니다. 병어가 많네요. 오면서 보니까 병어 갈치. 어제하고 비교를 하자면 병어가 조금 더 많다. 장어입니다. 붕장어. 조기들이요. 조기 큰 것들 이렇게 가운데 있고요. 속시알은 요 놈이 좀 속시알 같네. 이렇게 놈들이 조금씩 섞여 있습니다. 조금이 아니죠. 80% 잘다고 보셔야 돼요. 병어들. 여기는 둔태거, 달고기, 뽀가고 꽃게하고 고루 나왔어요. 꽃게 저희 매입 사지 뭐 매일 삽니다. 사실 매일 사는데 판매 상품에 안 올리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덕자도 그렇고 다 식당들 들어가는 거라. 꽃게는 또 개인차가 심해요. 어떤 분들은 아 좋다, 어떤 분들은 왜 수율이 떨어지냐. 꽃게 이 한 상자에 고기가 꽉 차 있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대하예요. 오징어도 저 위에 10마리, 8마리 있네요. 큰 놈들. 이렇게 아주 크고 속은 저보다 작습니다. 항상 작아요. 근데 딱 20마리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만 통통해서 만약에 30마리다 가격이 같이 올라가요. 병어가 이배가 병어가 좋아요. 20미가 이렇게 앞에가 통통하네요. 보면 앞에부터 누워 있으니까 그쪽은 좀 큰 걸로 담아요. 저 큰 거에 따라서 사실은 고기 가격이 경매할 때 왔다 갔다 됩니다.
자랭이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자랭이 3단 많이 잡았어요. 병어를. 갈치들 여기도 다 병어. 쪽은 조기 장갑부터 좀 큰 것까지 백조기하고 고등어 새끼들입니다. 엄청 작네요. 깨끗하네. 아, 농어도 좀 보이고 오징어. 또 크네요. 이거 이 마리는 엄청 크네. 고기하고 오늘 29척이니까요. 배가 고기들 선도는 좋습니다. 엊그저께 나간 거라 막 며칠 쌓아가지고 고기를 모아가지고 지금 입하는 게 아니거든요. 잡은 지 이제 하루 내에서 이틀 정도 된 것들이라 먼 바다 못 갔을 것 같아요. 야, 저기 큰 거 있다. 보시면 위에 사이즈 보면 여기 한두 마리가 연원 비슷하죠. 위에 것만 모아서 이렇게 또 위판을 냅니다. 자, 여긴 잘 자란 것들, 깡치들, 저기 새끼들. 예, 칠석은 이렇게 50여 마리가 커요. 7줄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뒤에 세 줄. 근데 얘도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속은 19cm, 이렇게 18cm, 19cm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거 보고 속까지 그러겠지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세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렇게 하면 고기가 많이 안 잡히니까 큰 것들이. 이렇게 보셔도 보이시겠다. 자, 자랭이 3단, 40미, 30미, 20미 호 두 짝 있습니다. 병어가 지금 이만큼 있는데 20미 병어는 두 상자 있는 거예요. 40마리 있는 거예요. 작게는 몇백 마리 잡았는데 어떤 고기든 그렇습니다. 생선이 또 큰 게 맛있잖아요, 사실. 그런 영향도 있겠죠. 무게로만 한다면 작은 고기들을 여러 마리 먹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는데 생선은 커야 맛있다. 민어 잘 안 보였어요, 요즘? 병어 전체적으로 많네요. 대하 이제 거의 금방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올해 갑자기 대하 많이 나와서 저렴하게 평년보다 키로 10,000원? 키로 10,000원은 저렴했어요. 10,000원에서 20,000원까지도. 작년 같은 경우 40,000원에서 50,000원까지 갔었는데 나중에 씨알, 지금 때쯤에 씨알 커질 때는 사실 매입을 누가 잘 못해요. 한 상자에 막 20만 원 넘어가면 500g, 1kg 못 팔면 이제 적자 보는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올해 뭐 가격이 그래도 만만하니까 냉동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보니까 명절 때 쓰려고. 자, 여기도 수대, 암대 따로 구분해 놨고 이렇게 정확하게 세아렸네요. 여긴 조기 얼마 없어요. 절절한 거하고 큰 것 좀 빼놓고. 갈치가 두 상자, 한 띠, 두 띠까지도 먹으면 합니다. 사실 띠 두 개짜리도 한 3지 나오니까요. 이제 쓰기 나름이에요. 이제 요 정도부터 띠 세 개짜리부터는 조금 잘고, 띠 세 개짜리부터는 잘고, 이건 풀치입니다. 위에 띠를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한 것들은 풀치예요. 지금 공장 계속 들어갑니다. 저희 종맹이 매입해가지고 풀치도 오늘 손도 좋네요. 그런 것도 많이 없고 조업일이 얼마 안 되니까 모은 날짜가 반대로 그래서 양이 또 적은 것도 있어요. 고기를 좀 더 많이 모아서 한 번에 내면 큰 놈들도 많고 고기도 훨씬 양이 많은데 지금 이틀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서 고기 양이 좀 적습니다, 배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매입한 사진들 앞부분에 넣어 드리겠습니다. 필요한 것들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